천구백육십 년 사월 십구일 이 나라 젊은이들의 혈관 속에 정의를 위해서는 생명을 능히 던질 수 있는 피의 전통이 용솟음치고 있음을 역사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사월이 오면 봄을 선고하는 진달래처럼 민족의 꽃들은 사람들의 마음마다 되살아 피어날 것입니다. 사일구 학생 기념탑 제막을 앞두고 전국 방방곡곡에 흩어져 있던 사일구 희생자의 영현이 이곳 서울 수유리에 모여들었습니다. 구월 이십일 서울시 성북구 수유동에서는 사월의 기상을 상징하는 사월 학생 기념탑 제막식과 사월의 희생자 백팔십오 위의 합동 이장식도 함께 있었습니다. 녹음 짙은 삼각산 언저리, 말없이 높이 솟은 이 기념탑 앞에 이제 다같이 머리 숙여 고이 잠든 영령들의 명복을 비입시다.